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종교인연대 백십칠 차 평화포럼이 되겠습니다. 오늘 평화포럼의 주제는 미래사회와 종교의 역할입니다. 여기에 발제자로 두 분 모시고 또 토론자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네, 발제를 해주실 분은 미래사회 종교 역할의 진방주 목사님입니다. 현재 동막교회 목사님으로 계십니다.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발표자는 지금 현재 철원에 계시는데요. 줌으로 이렇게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성찰적 비판과 미래과제를 가지를 주제를 가지고 이충재 사무총장님께서 국경선 평화학교 사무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인사 드리시죠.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토론은 우리 한국개발, 교육개발연구원의, 교육, 한국교육개발원의 감사로 계신 송현석 감사님 모셨습니다.
예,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가톨릭 동북아 평화연구소 박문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토론은 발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해주시고요. 토론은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미래사회와 종교 역할에 대해서 진방주 목사님께서 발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저는 그 오늘의 사회와 미래 사회에 대해서, 어, 두 번째는 미래 사회에서의 종교의 역할에 대해서 어, 나눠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사회와 미래 사회를 종황해 보면 오늘날 우리 사회는 정말 그 위기의 시대를 어, 맞이하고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에, 최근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은 온 지구촌을 소용돌이로 이렇게 몰아넣고 있습니다. 예측 불허의 국면을 맞이하고 있고 또 어, 그 유럽과 러시아 관계뿐만 아니고 어, 아시아에서도 미국과 그 중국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 미래 사회가 과연 올 것인가 라는 예측 불허의 그런 위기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상승하는 생존관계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야말로 공동체성의 회복과 사랑의 관계, 관계, 생명을 살리는 관계 회복을 위해 더욱더 실천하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진방주 목사님께서 미래사회와 종교의 역할에 대해서 오늘의 사회를 네 가지로 지적하시고 또 미래사회의 역할을 네 가지 방향을 이렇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한국 기독교 성찰적 비판과 미래 과제에 대해서 이충재 사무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주 뒤면 기독교 절기 중 하나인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조용히 침잠하고 묵상하고 또 그 탄생이죠. 성탄을 기다리는 사주간의 여정이 시작되는데요. 이 기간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당시 사회적 배경에서 예수가 왜 이 땅에 오게 됐을까 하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사는 우리 삶에 대비하는 종교인의 삶의 태도를 가르치고 배워야 한다는 것, 어, 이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어, 제 발제를 요약한다면 미래사회 종교는 종교인들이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실천해야 할 일감을 제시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의 윤리적 삶, 그리고 가족 공동체, 지역사회, 국가 공동체와 지구촌 온 인류가 함께 정의로운 평화를 실천해야 한다. 그리고 생태적으로 지속 가능한 삶을 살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을 가르치고 함께 노력하는 생활신앙을 가르치는 훈련의 장, 그것이 종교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사무총장을 지내시고 현재 국경선 평화학교 사무총장으로 계신 이충재 총장님께서 한국 기독교 성찰적 비판과 미래 과제를 에, 평화와 생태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신 것 같습니다. 에, 종교는 생명과 평화가 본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에, 평화 문제에 대해서 특히 이제 생태 문제는 지금 현재 저희 인류가 안고 있는 기후 위기 문제까지 이렇게 다뤄주셔서 감사드리고, 특별히 기독교 환경운동연대가 하고 있는 사례를 발표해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두 분의 그런 발제를 다 마치시고 이제 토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우선 토론을 먼저 우리 한국교육개발원의 송현석 감사님께서 진방주 목사님의 발표에 대한 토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진방주 목사님의 미래사회 종교의 역할에 대한 소중한 어, 발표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간단하게 좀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방주 목사님의 말씀에는 이제 현대사회를 개인의 욕망을 효용성이란 미명으로 포장한 불통, 불신사회, 그리고 무신주의 사회로 보고 계시고, 제가 보기에는 한국도 이제 그 방향으로 가야겠죠. 이제 우리도 선진국에 들어서서 바로 이 지점에서 어, 제가 보기에는 우리 생명운동, 어, 어떤 나눔, 평화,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개인에게 좀 더 따뜻한 배려의 길로 나가는 방향에 좀 더 구체적인 이 종교의 역할이 있기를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음, 조금 전에도 이렇게 토론에서 말씀을 하셨듯이 생명 살림운동, 우리가 이제 오이시디 우리 한국이 자살률 일 위거든요. 출산율도 또 일 위입니다. 저출산율이죠. 그러니까 요즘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어느 책을 봤는데 생명도 경제다라는 용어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생명 자체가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머물고 있는 그런 범주의 그런 뜻이 아니라 이제 경제를 이렇게 평가받아야 할 그런 시기에 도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 살림 운동은 그 생명경제에 굉장한 그 아젠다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예, 박문수 박사님께서 이렇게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충재 사무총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발표에 대해서는 달리 이의가 없습니다. 그 한국 그 기독교에서 더블유씨씨와 함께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팔십칠 년인가 구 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때 이미 그 제이피아이씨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십일 세기의 종교가 그 가야 할 길, 또 종교가 실천해야 될 과제들을 그때 이미 다 밝혀 놓으셨고, 오늘 발표하신 내용도 그 중에 이제 평화와 창조 질서의 보전이라고 하는 그 두 가지 핵심 과제를 미래 종교의 과제로 제시하셨다고 봅니다. 성취하고 보증, 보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자체에서 못 보고 있고 발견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또 그런 가능성들을 키워나감으로써 종교의 미래를 스스로 어, 만들어 나가는 것이, 또 확보해 나가는 것이 방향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과제를 제안을 드리는 것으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한국 기독교의 성찰적 비판과 미래 과제에 대해서 우리 박문수 박사님께서 토론을 해주셨습니다. 에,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저희가 종교가 치유 능력이 없어지고 사회적 그런 공공, 공공성에 대한 인식이 낮아졌다는 그런 걸 지적해 주셨는데, 이번에 종교계도 사실상 팬데믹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죠. 또 그런 그 대면 행사를 비대면으로 이렇게 전향하면서 또 그런 것도 어떤 사회 변화에 굉장히 대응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더 많은 그런 그, 그 대응할 기후위기라든가 모든 그 환경들이 굉장히 많이 급속도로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그 종교인들이 어, 우리가 좀 따라가는데 굉장히 좀 덜 미쳤지 않는가 생각에 대해서 아까 치유 능력도 부재하고 또 공공성에 대한 인식도 이렇게 전환이 안 되는가 그런, 그런 지적이 굉장히 저희들에게 와닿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분의 발제, 두 분의 토론을 통해서 저희들이 말씀을 받들었습니다. 혹 이 발제를 통해서 어, 또 토론을 통해서 좀 더 보완해야 할 그런 사항이 계신다면 우리 진방주 목사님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송현석 박사님의 토론문에 감사드리고요. 어, 이 토론문을 보면서 이제 결국 이제 종교의 그런 어떤 그 경계를 넘어서 어, 구체적인 어떤 사랑의 실천, 또 자비의 실천, 또 정의의 실천, 또 그런 생명 살림 운동의 어떤 그런 실천 과정 속에서 어, 종교들이 서로 어, 협력하고 어, 보완해 나가는, 그러면서 정말 우리 미래 사회를 꿈이 있는 미래 사회로 만들어 가는데 종교가 어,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어, 그런 생각을 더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에, 이충재 총장님 오늘 저
네, 그, 네. 저는 제 발제가 굉장히 주관적이고 어쩌면 신앙 고백적 발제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사실은 우리 시작 전에 박 박사님께서 토론문 보내주신 거 보고 아유 그냥 깜짝 놀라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발제와 토론이 바뀌었구나. <laughs> 그래 이렇게 좀 종교사회학적 측면에서 사회 현상이나 분석 틀들을 갖고 또 이론의 어, 기준 하나를 갖고 해주, 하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뭐 제가 갖고 있는 한계이기 때문에 부족했었는데 교수님께서 이렇게 잘해주셨다, 박사님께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그러면서 사실은 이번 발제를 준비하면서 생태와 평화의 관점이라는 자료와 평소 생각했던 걸 정리는 했습니다만 제이피아이씨 정의평화 창조질서의 보전을 어, 굉장히 중요한 대회였고 한국에서 했기 때문에 뜻깊은 그 개념은 생각지 않은 채 했는데 하고 봤더니 그 주제였네요. 어, 그래서 아, 역시 좀 이쪽으로 고민해왔던 내용은 우리 종교인이라면 기본적 각성이 있는 분들이랑 다 똑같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 제 발전에 부족한 근거들을 좀 잘 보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우리 송현석 감사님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일단 어, 귀한 말씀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말씀만으로도 좀 마음 평화로워지는 <laughs> 이 그 오늘 나와주신 선생님들의 말씀이 좀 많은 분들이 좀 들을 수 있다면, 또 생각할 수 있다면 하는 욕심이 좀, 이제 욕심이라는 단어가 좀 어울리지 않는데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마디 그냥 말씀, 선생님들 말씀 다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제 개인적으로 이제 전공은 정치학을 했었는데, 어, 대통령, 뭐 국회의원, 뭐, 뭐 또는 뭐 시장, 시의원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구조화되어 있고 제도화되어 있는 곳의 리더라고 한다면, 이분들이 이제 뭐 잘하면 좋은데 잘못할 때가 많아서 우리에게 많은 실망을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 종교는 제 순간 드는 생각은 마을의 리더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학교가 어떻게 보면은 이게 마을에서 굉장히 중심된 역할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저는 어, 산에 명당, 산에 가서 명당에는 사찰이 있고, 마을의 명당에는 학교가 있다. 이게 제가 이제 교육 정책을 할 때, 어, 뭐 이렇게 사람들 만나면은 하는 이야기고, 학교를 어떻게 우리가 그 지역 공동체에서 잘 활용할 것인가 얘기할 때 쓰던 음, 레토릭이었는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듣다 생각해 보니까 이제 학교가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서 다시, 아, 뭐, 그, 그러니까 뭐 내세론 막 이런 거로 하다 보면은 두려움과 공포의 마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실은 이제 저희 동생들도 목사고 부부가 <laughs> 먼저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 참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런 사랑과 평화, 생명에 대해서 어떤 이 마을에서의 예, 이런 것에 대한 어, 리더십이 되는, 리더, 리더가 되는 리더십이 나오는 좀 종교가 된다면 좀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모여서 또 사회에 큰 어떤 어, 흐름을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 또 혼자 <laughs> 잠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박문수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뭐 제가 쓴 글만 보면 좀 비관적인 <laughs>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종교인들은 다 공통된 그 희망이 있죠. 그 종교가 뭐 지금 이렇게 실사구시적인 것은 잘 할지, 그 잘 못할지 모르지만, 그 인간의 존재 문제는 이제 끊임없이 저희들이 이제 갖고, 숙제로 갖고 있고, 또 그 방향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 종교만큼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데가 없지요. 어, 그리고 뭐 여전히 공공성이 부족하다고는 하나, 그 사랑 실천에 있어서, 자비를 실천하는 데 있어서 종교인들만큼 또 그렇게 하고 있는 데가 또 드물죠. 그리고 지금은 종교의 위기라고 할 때 그거는 제도 종교의 위기지 사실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없다, 또 영성이 없다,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세태의 변화를 저희들이 잘 읽고 여전히 그 종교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고 있지 않는 사람들과 어떻게 같이 갈 것인가, 그런 것을 고민하자는 것이 사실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이 과제였고, 또 오늘 드리고자 한 말씀도 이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제 중심으로 또는 단기적인 해결책 이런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종교는 천천히 가면서도 어, 그게 다수가 꼭 그렇게 저는 할 수, 그 다수의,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이 다수가 되려고 하거나 흔히 땅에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종교는 늘 소수의 역할이었고요. 그래서 어, 단 몇 명이라도 그 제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이 갖는 영향력이라는 것이 이제 매우 크기 때문에 저는 종교들이 너무 조바심을 내지 말고 좀 길게 긴 안목을 가지고 지금 직면해 있는 분들을 차근차근 풀어가면 좋겠다. 그러면서도 그 자기의 본질에 충실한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 늘 그거는 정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협하지 말고 이제 자기 본질에 충실하려고 하다 보면 또 그것에 공감하는 분들이 또 다시 뜻과 마음을 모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대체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스님들은 토굴에 계셔야 되고, 우리 저 이제 천주교는 수도원에 계셔야 되고, 네. 근데 저희 불교는 또 저희 원불교 같은 건 또 생활, 또 인간 세상에 있어야 되니까 <laughs> 종교가 역할이랑 굉장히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종교인들 스스로 보면은 자기 정진이 중요하거든요. 자기 성찰하고 자기를 들여다보고 자기 수행하고 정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수행 정진이 궁극적인 목표죠. 우리 성직자들을 볼 때. 그래서 또 종교인들한테는 또 그런 걸 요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또 사회적 현상이 일어났는데 그 현상을 보고 가만히 둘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열린 분들은 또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 종교가 또 너무 또 어떤 경계를 넘어서 버리면은 자칫 잘못되면 그게 사회적 현상이 더 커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그래서 종교는 조금 전에 우리 박문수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종교는 종교인으로서 어떤 그, 그 자기의 할 일을 이제 뭐랄까 어디에 뭐 어디에 치우침이 없이 그 본래 목적을 가지고 자기 자리에서 적공하면서 정진하면서 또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영성을 가진 것이 바로 이 사회를 향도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미래 사회는 저희들이 아직까지 뭐 지금까지 사회학자들이나 미래학자들이 이렇게 자꾸 방향 제시하지만은 아직까지 저희들한테는 크게 와지지 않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그 대응도 좀 더 늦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두 분의 그런 발제, 두 분의 토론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이 사회에 종교가 소금과 목탁이 해야 할 그런 그 더욱더 이렇게 해야 할 그런 사명과 역할 증진이 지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국종교인연대 백십칠 차 평화포럼 미래사회와 종교의 역할, 진방주 목사님, 이충재 사무총장님께서 미래사회 종교 역할, 한국 기독교 성찰적 비판과 미래의 과제에 대해서 주제 발표해 주셨고요. 송현석 감사님, 박문수 박사님께서 토론해 주셨습니다. 오늘 토론해 주시고 발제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